제가 며칠 전에 이제 블로그에 글을 썼어요. 예, 주제는 미라클 모닝을 꼭 해야 부자가 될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미라클 모닝을 해야 부자가 될까? 예, 라이브 들어오신 분들은 한번 개인 의견을 한번 남겨봐 주세요. 미라클 모닝을 꼭 해야 되나? 예. SNS나 막 이렇게 보면은 뭐 새벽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제 하루를 길게 쓰고 뭐 나 자신을 위한 시간 이러면서 미라클 모닝을 굉장히 강조를 하죠. 참고로 저는 미라클 모닝을 안 합니다. 예. 저는 거의 7시에서 8시쯤 일어나요. 보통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면은 뭐 몇 시가 기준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미라클 모닝 책 보면은 여기는 아침 6시라고 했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뭐 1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크잖아요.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저는 6시, 7시 전엔 잘 안 일어나요, 사실. 예, 그리고 일어나면 피곤하고, 뭐 누군가 그래요. 뭐 미라클 모닝이 처음엔 힘들지만 가면 갈수록 적응이 되고, 뭐 그래서 뭐 이제 그런 모임이 또 있죠. 미라클 모닝 타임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하고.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있어서 뭐 하루를 일찍 시작하고 이런 게 요즘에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미라클 모닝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예, 그리고 예전에 이게 아실 거예요. 미라클 모닝이 한참 유행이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 한 2008년, 9년 이때였을 거예요. 이 책이 언제 나왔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10년 이상 된 책이거든요. 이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이. 그래서 한참 많이 팔렸어요, 이게. 근데 저는 항상 그래요. 일찍 일어나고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것 중요하죠. 예, 중요는 한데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눈 떠 있는 시간을 내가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사용하냐. 예, 저는 이거를 중요시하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 제가 밤에도 라이브를 하지만은 미라클 모닝 하시는 분들은 일찍 주무시거든요. 예, 거의 제가 라이브 할 시간에 거의 주무실 거예요. 10시, 11시 저는 무조건 잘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5시, 6시쯤 일어나실 거예요, 아마도. 막 12시에 자서 5시에 일어나고 이런 분들은 잘 없어요. 보통 이제 일찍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하는 게, 그래서 저는 이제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술, 담배도 안 하고, 그리고 남자들은 뭐 술 안 먹으면은 어디 모임 갈 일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 그리고 저는 1순위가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그리고 어떤 모임을 갔을 때도 나 자신한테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저는 이거를 따지는 사람이거든요. 그게 아니면은 저는 시간을 그렇게 쏟아붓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갔다 오면 약간 뭐라고 하죠? 현타라고 하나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내가 굳이 왜 갔지? 예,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더 심해져요, 저도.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유튜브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종이신문도 거의 한 17년, 18년 봤고, 유튜브 라이브도 거의 매일 하고 있죠. 예, 뭐 주말엔 안 하지만은 요즘에도 주말에 거의 하죠. 저는 그냥 하루하루 꾸준히 하는 거에 목적을 둬요. 어떻게 보면은 영상을 올린 것도 지금 500개가 넘죠. 500개가 넘은데도 불구하고 저는 구독자가 3,000명이지만은 누군가는 3만 명인 분도 있어요. 예, 이거보다 덜 올려도 3만 명 넘는 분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효율성에서 되게 떨어지는 사람인 거죠. 예, 그거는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저는 이제까지 제가 무슨 일을 하면서 저는 단기간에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예, 제가 블로그도 4년을 했고요. 예, 블로그로 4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소위 말하는 뭐 이웃이라든가 이런 양, 이런 게 되게 적은 편이에요, 저는. 예, 그리고 유튜브도 그냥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거고, 예, 썸네일이라든가 그런 것도 제가 뭐 공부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은 너무 그거에 포커스를 안 맞추고 저는 그냥 꾸준히라는 거에 포커스를 두는 사람이에요. 꾸준히 해서 저는 큰 실패를 하는 건 못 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지금 하고 있는 사업들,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쇼핑몰이라든가 뭐 투자도 부동산 투자라든가 이런 것도 저는 꽤 오랫동안 그냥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뭐 경제적 자유라는 게 뭐 저는 경제적 자유라는 말을 표현을 쓰진 않지만은 조금씩 나아지기만 하면 저는 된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당연히 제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어떤 대박이 터지고 그러면 당연히 저도 좋죠. 근데 제가 이제까지 저는 뭐 단기간에 갑자기 뭐가 된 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를 아예 안 하고 삽니다. 다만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 좋은 날 오겠지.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그냥 그래요. 잘 때 그냥 내 자신이 잘 알잖아요. 내가 되게 수고를 했다. 예. 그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후회되는 일도 당연히 있죠. 예, 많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가 오늘 하루 최선을 다했으면 저는 그걸로 되는 것 같아요. 미라클 모닝에 대해서 누구는 막 완전히 강조를 하고 누구는 굳이 안 해도 된다. 뭐 저는 이제 뭐 미라클 모닝이 필수라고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미라클 모닝을 해서 아침부터 내가 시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쓴다. 예, 그거는 좋은데 미라클 모닝 해가지고 그냥 나 혼자만 만족해요. 그리고 그냥 뭐 게임하고 뭐 그냥 별로 나 자신한테 도움 없는, 그러니까 나 자신한테 도움이 안 되는 행동만 하는 거는 미라클 모닝을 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예를 들어 뭐 아침부터 나는 새벽부터 가서 뭐 예를 들어 뭐 토지를 보고 온다든가 그 동네, 예. 그러면 되게 좋은 건데 그냥 아침부터 일어나서 그냥 TV 보고 예능 보고 그러면서 미라클 모닝을 하고 있다. 그건 별로 의미가 없죠.
그래서 어떤 특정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 그 시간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그 행동 자체가 나에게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내 자신을 위해서 발전이 되는 행동이냐 아니냐, 그거를 따지세요. 너무 미라클 모닝이라는 거에 팩트를 두지 마시고요. 그래서 저도 짧게라도 매일매일 블로그 글을 쓰잖아요. 벌써 쓰다 보니까 이제 700개가 넘었고 이제 아마 올해 안에는 거의 1000개가 될 것 같아요. 블로그를 1000개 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매일 써도 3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남들과의 뭔가 차별성을 두고 싶다. 그럼 저는 미라클 모닝도 미라클 모닝이지만은 그냥 꾸준함? 네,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요. 네, 그러니까 너무 미라클 모닝은 좋긴 한데 완전히 필수는 아니다. 네, 그냥 제 개인적 생각을 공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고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하루하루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면은 저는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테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